자, 월장원전 첫 번째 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김난숙 선생님. 오늘 각오 한마디 하시죠.
어, 그냥 최선을 다해서 예, 후회 없는 무대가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음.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최고다 당신.
일로 오셔요, 일로. 이 하얀 데로 오시고. 우리 불러주실 노래가 얄미운 사랑.
네네. 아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래도 아, 어디서 왔는데요?
아유, 백석동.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얄미운 사랑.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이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줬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집에 슬픔을 난 가져가다오. 아하, 이 미운 사람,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돌아간 사람.
자, 세 번째 분 모시겠습니다. 이정혜 선생님. 아이고, 어서 나오세요. 선생님도 잠 못 주무셨죠?
아유, 여기 오기까지는 절대 안 떨렸는데 보니까 떨리네 지금.
아, 보니까. 여러분 큰 박수로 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끈끈한 뜨겁던 그때 그 맹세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도망갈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엉터리 풋사랑 다신 못 만나니 영영 이별이니 이 몹쓸 거짓쟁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철없던 불장난 다시 한다 했니, 영원한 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아, 움직이지 마. 다음 점수는 다음은 네 번째 분 모시겠습니다. 이정자 선생님. 그때는 몇 등 하셨어요?
예.
몇 등에서 월장원전 나오신 거예요?
아, 삼 등 했었어요.
아, 삼 등.
<laughs> 같이 했으니까.
어제 잠 잘 못 잤죠?
<laughs> 예, 잘못 쳤어요.
예. 자, 첫 번째 남행열차. 여러분 큰 박수로 쳐주세요. 예.
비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소리 슬피 우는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잘하셨어. 안 틀렸어. 점수는 아, 팔십 점 오 구. 다섯 번째 선수 모시겠습니다. 이상금 선생님. 네.
이 등 했습니다.
아, 이 등 했었어요. 그럼 화이팅!
아, 화이팅!
자, 화이팅! 자, 이미자의 모정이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다 주십시오.
네.
박수!
불효자식 기다리다 늙으신 어머니여, 오매 불망 쌓인 뜻은 이제야 풀렸는데 자식 걱정 한평생 그리움 안고 별나라 가셨네. 제 많은 뉘우침을 천만 번 보소서. 무정한 긴긴 세월 가슴이 메입니다. 생전에 못다한 자식의 도리 어머님 영전에서 흐느낍니다.
가사가, 가사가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과연 점수는 어떻게 되죠?
점수 점수 봐야 돼요. 이제 벌써 반 지납니다. 여섯 번째 모시겠습니다. 안희영 선생님 나오세요. 그땐 몇 등 했어요?
이 등 했어요.
아, 이 등.
이 등 했다는 거 아무도 안 믿어요, 저희 집에서.
어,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잘하시고 편안하게.
감사합니다. 소리내어 울어봤지만 그대는 떠났네. 소리내어 웃어도 봤지만 그대는 떠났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하면서 나는 울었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하면서 그대 떠났네. 그대를 불러봐도 아무런 대답이 없네. 그대를 불러봐도 아무런 소용이 없네. 그대를 불러봐도 아무런 대답이 없네. 그대를 불러봐도 아무런 소용이 없네.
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도 안 틀렸어요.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과연 몇 점일까요? 아! 여섯 분 남았습니다. 일곱 번째 김혜숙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아, 그때 몇 등 하셨었어요?
삼 등.
아, 삼 등. 어제 잠 못 주무셨어?
아니요.
잘 잤어요? 어, 약간 여유가 있으시네. 자, 여행을 떠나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점수는 모시겠습니다. 김인숙 선생님. 아, 그때 몇 등 하셨어요?
일, 일 등 했는데.
어, 그때 일 등 하셨답니다. 자, 노래 부탁합니다. 예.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면은 첫 차를 타고 행복 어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허허 허 뚜루뚜루뚜 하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 제삼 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과연 이 박금숙 씨. 아이고, 아, 몇 등 했냐니까 사 등을 했대요. 그래서 내가 아니, 사 등이 어떻게 올라오니까 삼 등이 안 와서 오늘 아, <laughs> 또 이런 이런 또 운이 있네. 아, 두 번째 남행열차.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기서 하고 그렇지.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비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소리 슬피 우는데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이렇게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잊지는 말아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과연 대타로 오신 분이 사 등인가? 오! 서미경 선생님 먼저 모시겠습니다. 아, 예. 그때 몇 등 하셨어요? 이 등.
노래 언제 해요?
어?
노래 빨리 해요.
노래 빨리 하라고?
화장실 몇 번이나 갔다 와서 빨리 좀 해요.
어, 그러면 한번 빨리 해주세요. 첫 차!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멀어지는 당신을 생각하며 가슴을 적셔오는 지난 추억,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람인 것을 이토록 슬퍼질까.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 꿈 같던 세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 아쉬운 정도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 새벽 안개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을 멀리 멀리, 당신을 멀리 멀리.
과연 점수는 열한 번째 분 모시겠습니다. 김순단 선생님. 아, 그때 몇 등 하셨어요?
저도 사등 했는데 삼등으로 안 나와갖고 나왔어요.
오, 야, 오늘 두 분이나. 자, 네 번째 분 남행열차입니다.
하도 잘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로 기적소리 슬피 우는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꿈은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다 사랑했어요.
과연 점수는 몇 점? 아, 팔십 점 칠공. 아. 열두 번째 손님 모시겠습니다. 유옥주 선생님. 아, 우리 우지, 오지의 마법사 그치 나왔네.
네.
옷도 항상 이렇게 잘 입어요.
네.
지난번에 몇 등 했어요?
삼 등이야.
어, 많이 긴장했을 것 같습니다. 열두 번째 손님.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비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소리 슬피 우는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점수는? 아. 자, 시상을 원래 제가 항상 점수를 오늘 참가자 중에 제일 조금 나온 사람을 행운상을 드립니다. 근데 너무나 큰 행운상을 구두를 받으셨어요, 이분이. 자, 행운상 인사 한번 하세요. 오늘 인기상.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에. 어. 자, 삼 등 발표하겠습니다. 팔십팔 점 사구를 부르셨고요.
그대는을 불러주신 안희 형님인데 약속이 있어서 가셨답니다. 대타로 저 명희 누나가 대타로, 예. 이게 된 것처럼 웃어야지. 자, 그렇지. 대타로 왔지만 자기가 삼 등, 삼 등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그렇지. 감정 한마디 해주세요.
아유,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원길 사장님한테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 등 구십 점 공오. 야, 당신 김난숙 선생님. 아, 자, 일곱 장, 삼십오만 원짜리 일곱 장. 박수 한번 다시 쳐주세요. 어, 잠깐만 한 말씀 소감 듣겠습니다.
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너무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세 번째 월장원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자, 점수 구십 점 오육. 야, 영 점 오 차입니다. 이 등과 김민숙님 제삼 안경을 불렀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삼십오만 원짜리 열 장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일 등 소감 좀 한번 듣겠습니다.
아, 덕분에 노래 한 곡 가사 외울 수 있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아,
노래에 빠져서 행복한 삶을 해준 바이네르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 하나만 질문할게요. 항상 노래방 가도 그렇게 노래, 노래방 가서 그렇게 안 하시죠? 응, 아까 그냥 벽만 보고 탁 이렇게 하시던데 원래 그렇게 하세요, 스타일이? 아, 가사에 신경 어, 놓치지 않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했네요. 박수 한번 다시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내려가시고요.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어, 월장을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 열두 분 다 우승하신 겁니다. 칠십 점도 기분 나쁘다고 하지 마시고 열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참가 상품 다 드렸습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참가자 여기 오신 분들 다 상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전부 다 드립니다. 전원.